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은 바로 증권형 토큰에 관한 얘긴데요. 증권형 토큰이라면 뭐냐면 우리가 이제 크게 유틸리티 토큰과 증권형 토큰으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 이 증권형 토큰은 무엇이고 유틸리티 토큰은 무엇이냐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리플이 SEC의 소송을 받았던 큰 이유가 리플을 증권형 토큰으로 분류했기 때문에 너희들은 증권법에 있어서 규제를 받아야 된다 라는 건데, 유틸리티 토큰으로 하게 되면은 규제가 굉장히 애매해지거든요. 왜냐면 이게 국가의 개념이 아닌 범국가적인 개념, 그러니까 글로벌의 개념으로 가기 때문에 이놈은 어느 나라 국가의 규제를 받아야 되고 어느 무슨 법의 규제를 받아야 되는지 이런 관련법들이 아직 제정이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해석이 분분해서 SEC가 건들지 않다가 리플은 증권으로 분류한다라는 그 유권 해석 때문에 지금 리플이 소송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렇다면 이 증권형 토큰은 좋지 않은 건가요? 라고 하는 그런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왜? 소송에 휘말리고 난리가 났으니 인식이 좋지 않겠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세상은 증권형 토큰의 중심으로 앞으로 바뀔 거라고 봅니다. 그럼 증권형 토큰이 뭐길래 증권형 토큰 위주로 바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바로 증권형 토큰이라고 함은 어떤 자산을, 쉽게 말해서 자산을, 실물 자산에 대해서 이거를 토큰화 시키는 거예요. 자, 토큰화라고 하는 이게 바로 STO라는 겁니다. Security Token Offering의 약자, 증권형 토큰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떤 말이냐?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자, 예를 들어 부동산에 STO를 접목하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비싼 강남의 빌딩이라든지 빌딩, 그 다음에 뭐 강남에 예를 들어서 한남더힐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지분을 토큰화 시킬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전에는 주식회사의 개념에서만 하던 문제를 이제는 소유권과 지분권, 그러니까 수익권에 대한 부분에 지분까지도 토큰화를 시켜가지고 이것을 토큰별로 따로 판매를 해서 할 수 있는, 그걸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 바로 STO고, 이걸 디지털로 끌어오는 대체 불가능한 토큰으로 만드는 게 바로 NFT입니다. 지금 NFT가 아트나 어떤 미술에 너무 고착화되어 있어서 문제지만, NFT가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STO로 가기 전에 바로 자산에 대한 부분을 토큰화 시킬 수 있는 그 특수한 기술, 대체 불가능한 토큰으로 할 수 있는 그 기술, 넘버링을 할 수 있는 그 기술로 작용하는 초입이라는 거죠. 초입에 대한 기술이라는 거죠. 자, 그럼 NFT 메타가 한번 딱 오면 다음번에는 얘가 메타버스로 확장을 하던 아니면은 STO로 가든 둘 중 하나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근데 메타버스도 지금 어느 정도 핫하고 있고 제가 영상에 올렸던 디비전이라든지 아니면 샌드박스라든지 굉장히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메타를 선점하고 싶다면 저는 STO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STO 코인이 뭐가 있는 것인지 해서 찾아보면 뭐 레이븐도 있고 폴리매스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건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좀 1세대 느낌이에요. 그래서 1세대 느낌이라 뭔가 솔라나 같이 확 이렇게 게임 체인지를 할 만한 그런 코인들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또 어떤 코인지도 이따 알아볼 건데 그 전에 STO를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릴게요. 자산을 토큰화되면 이걸 왜 자산을 토큰화 시켜야 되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싼 고가의 아파트를 토큰화를 시켜서 쪼갤 수 있습니다. 쪼갤 수 있다. 자, 이거를 하기 위해서 블록체인이 없으면 이 쪼개는 개념이 쉽지가 않아요. 디지털상에서 쪼개서 나눌 수 있는 기술은 현재 블록체인이 유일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블록체인이 만약에 산업에 도입이 되고 제도권화가 되고 우리 실생활에 다가온다면 가장 먼저 어떤 붐을 일으킬 수 있는 분야는 누가 뭐라 해도 STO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산을 토큰화 시킨다는 것은 우리가 비싼 것들을 싼 값에 구매를 하고 있는 거. 그런데 이거 아이러니한 거 뭔지 아세요? 우리는 이미 그렇게 하고 있네. 코인에서 이미, 코인의 거래소에서 이미 그렇게 하고 있네. 맞죠? 비트코인 5,000원 가지고 살 수 있잖아요. 사토시 쪼개가지고. 그 개념을 이제 기존 자산군 것까지 들어오게 만드는 그것들이 바로 그걸 들어와서 토큰 형태로 만드는 게 바로 뭐다? STO라는 겁니다. 가능하겠죠? 여기서도 잘 해냈는데 이것도 충분히 될 만하겠죠. 그런데 이걸 왜 해야 되냐고 하냐면 스타트업 입장에서 가장 큰 문제는 규제가 문제가 아니고 무분별한 규제도 있겠지만은 확실하게 어떤 걸 해야 되고 어떤 걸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부족해요. 이 가이드라인을 정하기 위해서는 제도권에서 관리가 돼야 되는데 어떤 뭐 자본시장법의 관리를 받든 아니면 뭐 각종 법에 대한 관리를 받을 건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가이드라인과 법제화를 시켜주려면 제도권에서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아이러니하게도 STO의 개념이 정착화되고 고착화되는 순간 이 기존의 산업 그리고 자산 그 다음에 금융 이 제도권 쪽에 있는 애들이 우르르르르르르 몰려 들어올 수 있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이 사이를 브릿지를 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좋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차피 브릿지를 하지 않고서는 뭐 여기 거래소도 있겠지만은 뭐 거래소 개념도 따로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건 아마 나라에서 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왜냐하면 우리 주식 거래소 같은 게 전부 다 국가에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제도권으로 들어오게 되면 국가에서는 하는데, 그러면 이 브릿지를 연결해주는 기술이 훨씬 더 일단 우리가 투자를 하기에는 더 편하다는 거죠. 암호화폐 기존 어떤 그 산업들이 STO 관련한 산업들이 살아남으려면 방향성을 이쪽으로 잡아야지, 거래소를 만들겠다라고 하면 제가 볼 때는 아마 자본시장법이든 뭐든 제도권에서 철퇴 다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SEC가 리플을 때린 것처럼요. 그래서 이런 쪽의 코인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이런 애들이 무엇이냐 한번 제가 list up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신세틱스입니다. 파생 상품에 대한 유동성의 프로토콜을 제공을 하는 건데요. 이 파생 상품이라고 하면 이거 보시면은 테슬라도 있고 달러도 있고 이런 합성 자산 있죠. 여기에 대해서 암호화폐, 법정화폐, 주식, 상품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게 탈중앙화로 기존에 있는 금융에서 토큰화를 시킨다는 건 디지털 세상의 탈중앙화의 그 블록체인으로 가져온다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 가져올 때 드는 기술이 NFT도 있겠지만은 DeFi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DeFi에 대해서 유동성 그리고 합성자산, 파생상품에 대한 부분이다. 요게 이제 신세틱스다. 더 깊게 들어갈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 더 깊게 들어가면 영상도 지루해지고 초보자분들이 봤을 때 아 이거 도대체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 요런 정도까지 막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간단하게만 설명을 할게요. 저도 그렇게 기술을 딥하게 공부하지는 않아요. 실제로 투자해서 그렇게 기술적인 부분이 좌지우지를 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플랫폼에서 이미 신세틱스를 쓰고 있고요. 얘네들은 보시면은 투자사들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투자 금액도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얼마냐면 자, 보시면은 총 4,600만 달러에 대한 펀딩을 받았다는 거. 4,600만이면 엄청나게 많이 받은 거예요. 거의 뭐 진짜 500억 가까이 받은 거거든요. 이 정도면. 맞죠? 어마어마한 수준이다. 4,600만 달러면. 그쵸? 그래서 500억에서 한 550억 정도 되는 금액을 받은 거고 그만큼 기대가 크다는 겁니다. 이런 그런 애가 있다. 신세틱스. 업비트에도 있고요. 바이낸스에도 있고 많습니다. 신세틱스 주목해 보셔도 될 것 같고 한번 차트도 한번 볼까요? 말 나온 김에 차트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은 차트인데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이러한 모양을 만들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수렴이 끝나면 올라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가는 이런 무빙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괜찮다면.
그러니까 요러한 지금 수렴을 하고 있다는 거는 셀로나 이런 애들처럼 이렇게 지금 보시면 쌍바닥도 나왔고 한 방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셀로처럼. 그래서 요런 거 한번 움직임 기대해 볼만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셀로가 아니고 신세틱스 다음에 얘기를 해드릴 거는 바로 뭐냐면 바로 인젝티브 프로토콜입니다. 인젝티브 프로토콜. 이건 무제한 분산금융 시장이라는데 인젝티브는 일단 빠르고요. 체인도 cross chain 교차할 수 있다. 그리고 수수료가 낮다. 그리고 완전히 분산됐다. 교환 프로토콜이다. 못던 금융시장을 만들라는 거예요. 굉장히 이거 유망합니다. 그래서 얘 보시면은 사용 일단 뭐 UI 이런 거는 뭐 UI, UX 이런 거보다도 가스 요금이 없고 교차로 할 수 있고 완전 탈중앙화돼 있고 정말 분산금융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건데 인젝티브에서 이거 보시면 테슬라도 만들어낼 수 있고 비트코인, 코스모스, 이더리움, 유로 뭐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아까 신세틱스랑 비슷해요. 비슷한데 인젝티브랑 신세틱스랑 약간 경쟁자, 약간 조금 비슷한 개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보시면은 얘네들은 지금 보면은 바이낸스, 판테라, 해시드, 그리고 마크 큐반이라고 이렇게 있는데 얘가 이제 도지랑 또 연결돼 있는 놈이긴 합니다. 마크 큐반. 뭐 NFT 이런 것도 되게 밀어주는 애고 이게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요즘 핫해요, 이 사람이. 그 NBA 구단주인데 NBA 그 프로팀 구단주인데 생각보다 여기에 지금 이름이 요즘 너무 많이 나와요, 코인계에서. 좀 찾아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영상 길이가 길어지는 관계로 조금 더 많은 코인들을 소개를 해야 되니까 이 정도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얘는 이제 얼마 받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인젝티브는 지금 보면 총 1000만 달러를 모금을 받았어요. 굉장히 큰 겁니다. 이것도 굉장히 큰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면 제가 어느 부분에서 좀 느낌이 왔냐면 마크 큐반의 문구예요. 내가 인젝티브에 투자하는 이유는 뭐냐? 로빈후드가 이번에 게임스탑 때 공매도 그거 가지고 굉장히 말이 많았잖아요. 근데 인젝티브를 쓰면 완전히 분산금융이 되기 때문에 숨길 수가 없고 기회가 생긴다. 그래서 어떤 저항의 개념으로 뭔가 이것이 부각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좀 마음에 들었다는 거. 그래서 인젝티브는 저도 좀 담아놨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신세틱스도 좀 담아놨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네, 인젝티브의 차트인데요. 보시면은 쭉 쏘다가 여기 저항대에서 좀 주춤한 모습입니다. 인젝티브가 여기 좀 주춤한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제 눌림을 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다시 이렇게 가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횡보 구간에는 좀 좋은 타점이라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왜? 전제는 비트코인이 멀쩡하다라는 거, 그거만 잘 되면 나름 나쁘지 않은 지금 눌림목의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얘도 이렇게 갔다가 빠졌고 요런 식으로 가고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죠. 뭔가 파동상으로 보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래서 이 친구도 굉장히 쓸만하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컨버전스라는 겁니다. 이게 약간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분산 자산이나 교환에 대해서 가장 가까운 놈이긴 해요. STO의 본질에 가장 가까운 놈이긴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얘가 좀 뒤처지기는 해요. 투자금을 얘가 한 300만 달러 정도 받았으니까 30억 조금 넘게 받은 거죠. 그 정도 받았고, 그 다음에 약간 그 기술적인 발전 부분이 조금 더디기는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워낙 큰 프로젝트를 하다 보니까 STO라는 부분을 커버하려고 만든 프로젝트다 보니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게 투자사가 좋습니다. 알라메다 리서치, 요즘 핫한 뽀글이 때문에 핫한 알라메다 리서치가 투자자로 있고, 해시드, NGC 벤처스, 다이버전스, 그 다음 모닝스타, AU21, 덕다오, 그다음 키네틱, 블록드림 벤처스 괜찮죠? 아는 놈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리튬 파이낸스. 이게 뭐냐면 가격을 책정을 하는 겁니다. 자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것도 일종의 STO까지는 아니지만은 STO가 되면서 필연적으로 붙을 수밖에 없는 그런 프로토콜이라는 거죠. 자, 보시면 비유동 자산의 가격 책정은 어렵고 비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상장 기업들 있죠. 얘네가 도대체 내가 얼마를 주고 사는 게 적정 가격인가에 대한 그런 그 솔루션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브로커와 투자자가 지배하는 시장 불투명하다는 거죠. 그리고 스페이스X의 기존 투자자라도 최신 평가 및 거래 가격을 알지 못한다는 거죠. 주식시장에 상장하기 전까지는, 기업 공개를 하기 전까지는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가격은 불가능하다. 브로커와 투자자는 민간 기업의 어떤 최신 가격을 공개할 인센티브가 없다는 거죠. 그 인센티브에 대한 보상형 토큰이 바로 리튬 파이낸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게 모델이 생각보다 되게 참신해요. 왜냐면 이거 진짜 불편한 시대였거든요. 그래서 리튬 프로토콜을 하면은 빠르고 저렴하고 정기적으로 비유동 자산의 가격을 책정하는 최초의 프로토콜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하면은 추후에 정말로 나중에 우리가 봤을 때 어떤 스타트업이 창업을 하면 이거에 대한 자산의 가격을 매길 수 있고, 조금 더 나아가면 꼭 스타트업이 아니라도 모든 자산군에 대해서 STO가 확대가 되면 그 자산군에 대해서 상장이나 이런 걸 하기 전에, 기업 공개를 하기 전에 어떤 그걸 자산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가격을 대해서 매기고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프로토콜이 된다는 겁니다. 얘는 아직까지 거래소에 유의미하게 상장된 곳이 아직은 많이 없는데, 리튬 파이낸스는 구매를 하려면 보시면 그냥 쿠코인에서 거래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다음 뭐 빅마트 뭐 이렇게 있고, 그다음 뭐 유니스왑 이렇게 있는데 지금 보면 거래량이 되게 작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조금 더 일단 이따가 기다리신 다음에 뭐 상장을 하거나 그렇게 되면 그때 사거나, 아니면 아까 그 컨버전스 지갑이나 이런 그 컨버전스 사이트를 통해서 하는 방법도 있기는 한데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아직까지는 저도 이걸 사진 않았는데 좀 지켜보고 있긴 해요. 프로젝트 자체가 굉장히 참신해서 좀 보고 있는 편입니다. 영상이 좀 되게 길어졌는데 이 STO라는 거는 추후에도 또 다뤄야 될 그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STO가 무엇이 있고 미래 STO 세상에 오게 된다면 어떠한 코인들이 조금 갈 수 있을까? 그러니까 미래라는 건 아직까지 뭔가 당장 올해 온다는 것보다는 내년, 내후년, 뭐 3년 뒤 이 정도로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어떤 예를 들어서 코인을 사고 싶다고 한들 많은 시드를 넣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 어떤 메타 자체가 요번 메타에서 올 것 같진 않기 때문에 일단 올해는 NFT의 세상이 맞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그렇고, 그래서 약간 요런 부분들 조금 좀 내가 시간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서 이놈이 지금 사는 게 맞는지, 혹은 지금 사면 얼마를 정도 비중을 하는 게 맞는지 이런 것들을 잘 고민하셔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